얼마 전 SNE리서치에서 지난해 중국 전기차와 배터리 기업이 글로벌 시장에서 엄청난 성장했다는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세계 전기차 시장은 지난해 1,407만 대로 증가했는데 이 중 약 60%가 중국에서 판매되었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 중국 전기차도 대단하지만 이번 자료에서는 중국 배터리 업체들의 시장 점유율 확대가 더 눈에 띄었는데요. 세계 전기차 배터리의 3대 중 2대 이상이 중국 배터리였고 거대한 중국 전기차 시장을 제외하더라도 3대 중 한 대는 중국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는군요. 가격 경쟁력에서의 우위뿐 아니라 NCM 배터리 대비 상대적으로 안전한 LFP 배터리의 장점도 비중 확대의 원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 기업들이 우리나라로 본격적으로 진출한다면 국내 시장을 아주 소홀하게 대했던 우리 자동차 기업도 긴장감과 자극으로 이어져서 국내 소비자들을 조금이라도 쳐다봐주지 않을까요? 지리자동차와 명신에서 만드는 모빌리티 네트워크스의 쎄아밴이 소상공인분들을 위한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합니다. 믿을 수 있는 세아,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